모든 재산을 사회에 기부한다.
나는 때려 죽여도.
아니 왜 엄마 아빠를 죽이려고 그러냐고. 유산을 받을 기회였는데.
술을 먹고 다음날 하루 종일 주무신 고씨네 아버지.
아,
아니 뭔 놈을 하루 종일 잠을 자.
아니 저녁이 될 때까지 잠만 자. 밥도 안 먹고.
해장할 거 좀 하나 시켜봐.
아빠한테 선택지를 줄게.
어.
마라탕 파스타.
파스타 먹지 그러면은 마라탕 안 먹지 나가.
오, 이게 요즘에 신메뉴래 신메뉴.
돼지게티 이거 유명하잖아.
김치항정에 막창이랑.
이거야?
나 먹어봐. 속 풀린다니까.
근데 이건 뭐야 엄마? <laughs>
일부러 그러는 거지?
이게 김치랑 항정이랑 먼저 싹 먹고 국물까지 한번 싹 퍼먹는 거래 아빠.
우와.
생각외로 괜찮은데?
괜찮지?
냄새도. 어차피 목에도 아빠 먹을 건데 뭘.
이야, 막 속이 싹 풀리. 이게 뱃속이 쫙 풀리면서
응?
응, 막상만은
다시 시작해, 다시 시작해 막 그런다.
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거는 광고입니다.
아니 본인이 시킨 것처럼 산 것처럼 그러더니.
그래서 내가 약간 조마조마했던 게 아빠가 여기서 진짜 만약에 맛없다고 욕을 해버리면.
아, 괜찮아. 내가 괜찮았어.
우리 5일 만에 4인 가족 다 모였네.
그러니까.
파스타 추천한다.
난 딱 좋아. 어, 나 좋아.
파스타는 어디?
돼지게티.
<laughs>
고씨 아버지의 추천으로 남은 양념에 볶음밥까지 먹었다.